아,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시지요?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들 얼굴을 보니까 잘 지내고 계십니다. 그런 표정입니다. 예수님의 생전의 기록을 썼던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분들의 기록을 우리는 복음서라, 기쁜 소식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네 복음서가 예수님의 생전의 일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 마가복음이라고 하는 책은 마가가 전한 복음서인데, 아, 그 저술 시기가 쓰여진 때가 순서로는 마태복음이 제일 앞에 놓여 있지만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다라고 학자들이 얘기합니다. 근데 그때가 어느 때냐? 그럼 한 칠십 년 전후라고 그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때를 역사가들이 그냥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삼십 년에서 삼십삼 년 사이, 이렇게 삼십 년으로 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사십 년 지난 후에 첫 복음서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남습니다. 우리가 한 대를 한 사십 년으로 보지 않습니까? 한 시대가 가고 또 그 한 시대가 떠날 때가 된 그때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던 사건을 보면서 그를 메시아라고 믿고 따랐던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인 줄 알았더니 십자가에 죽은 것이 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은 예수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만날 때 그들은 그 충격이 또 다른 충격으로 가졌는데, 하나는 아주 절벽으로 떨어진 충격이었다. 하나는 급상승하는 누구 하나 죽음도 두려워하지 그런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중에 만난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도 예수의 부활을 경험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이 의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해, 예수님에 대한 삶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자 했습니다. 이 마가복음서는 시작하면서 마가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게 복음서를 기록해 나가는 마가라고 하는 사람의 증언은 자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 그 사람이 그리스도의 라고 하는 것을 기쁜 소식을 전한다는 거죠. 비록 기록한 사람은 마가지만 그 내용을 기록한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신앙 고백 위에 쓰여졌다 이런 뜻입니다.
당시 예수란 이름은 아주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란 이름을 쓸 때는 누구를 생각했냐면 여호수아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는 여호수아, 요수아 이런 이름이 후대 이제 갈릴리 쪽에는 아람어를 썼는데 그때 사람들은 예수라고 하는 말로 바꿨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라는 말이나 예수라는 말이나 같습니다. 예를 들면 옛 조상의 이스라엘의 최대 영웅 그러면 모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후세의 근간에 와서 현대에서 유명한 장군이 있는데 모세 따얀 뭐 이렇게 해서 모세라는 이름을 후대의 이름을 붙여서 그분들의 믿음과 그들의 꿈을 가지고 우리 자식이 좀 살았으면. 근데 이 여호수아나 예수아라는 말은 여호와는 하나 구원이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이 자기가 이름을 지은 게 아니라 성경에 보면 천사가 이름을 하기를 하나님 이름을 지어줬다죠. 그가 자기 집의 족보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라. 그 이름을 예수라고 정해라 하고 정해진 인생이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는 민족이 고대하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 메시아는 말은 히브리 말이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희랍 말입니다. 근데 당시는 민족은 히브리족이었지만 말은 그 당시의 문화는 헬라, 알렉산더에 의한 헬라, 그리스의 문화가 통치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부르기를 그리스도라 불렀습니다. 똑같은 뜻입니다. 메시아나 그리스도나 똑같은 뜻인데 그 뜻은 구세주란 뜻입니다. 우리를 세상을 구원해 주실 주님이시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복음이라는 게 good news, 기쁨이라고 그러는 기쁜 소식인데 뭐가 기쁜 소식입니까? 왜 기쁜 소식일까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여러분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이름보다 소중한 이름이 예수입니다. 온 천하 이름 중에 이보다 더 큰 이름. 왜냐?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모르면 예수님도 모르고 복음은 유다인을 비롯해서 그리스인, 그리스인까지 야만인까지 모두 다 구원의 능력이었습니다. 늦게 부활해 예수님을 만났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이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 사람에게다. 근데 영어 성경에 보면 그렇게 쓰지 않아서 나는 부끄러워 안 합니다. 나는 복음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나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복음을.
왜냐하면 이 복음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누구를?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누구의 능력이냐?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입니다. 그러면서 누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가를 올바로 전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해주기 위해 쓰여진 책들이 복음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서를 읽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고 어떻게 자라셨고 어떻게 사셨고 어떻게 죽으셨고 어떻게 그가 승천하셨고 다시 오겠다는 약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복음서를 읽지 않으면, 그 복음서를 읽는 사람이 기쁨의 소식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복음은 능력이 아닙니다. 그냥 책일 뿐입니다. 뭐 요즘에 서울대학원생 종교학을 하는 어떤 사람이 교회를 뭐 요즘 말로는 참 그거 쓰는 말이 참 썩 좋지 않은 말인데 까발린다. 그런데, 근데 예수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뭐 사회적으로 만났던 정치적으로 만났던 어떻게 만났던 그 쓴 사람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그 삶의 모습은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예수의 모습 속에서 오늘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부끄러운 모습이 많거든요. 그거를 자기는 고발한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고발 당해야죠. 당연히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은 우리가 고쳐야죠. 이렇게 복음서에 나타난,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본 모습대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게 우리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위기가 올 때마다 어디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되면 성경으로 돌아가자가 아니라 어디로 돌아가자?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할 거예요. 자, 이성적으로 생각해 볼 때 예수를 나를 구원해 주시는 구세주. 그냥 우리 그리스도라는 말을 쉽게 하지만 예수, 나사렛 사람 예수가 날 구원해 주, 안희선이를 구원해 주신 분이시다. 나사렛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또 그를 우리를 구주로 믿는 일은 쉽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그래요. 우리 뭐 조상들도 다 하나님 믿었으니까 하나님 믿는다는 거 쉬운데 나사렛 사람 예수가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을 해야 한다? 그러면 조금 어, 그랬으면 좋겠다 희망상을 가지는 분도 있을 거고 아직까지 마음에 정말 그럴까 어정쩡하신 분도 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예수님의 세례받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렇게 예수님을 세례줬던 세례 요한도 감옥에 갇히자 자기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여, 당신이 정말 오실 그분이 맞습니까?
마지막 예언자라고 하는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에 대해서 걱정이 됐던 거예요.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가 올라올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마음이 약해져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실까 하고 의심을 할 때가 있단 말입니다. 예수는 분명히 사람의 이름입니다. 유대인 이름이고 아까 말씀드린 여호수아나 예수아라는 이름의 약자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쓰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아침에 일어났고 조반도 먹고 나가서 일도 하고 아버지 따라서 목수 일도 했고 집 짓는 일도 하고 농기구도 만들고 하여튼 동네 일이라는 건 다 했던 아버지와 더불어 살았던 소년이었습니다. 나사렛 소년이었습니다. 일상생활 우리가 그의 형제와 자매를 우리가 다 알잖아. 나사렛 예수 크는 거 우리 다 봤어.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복음서에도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어떻게 그 사람을 믿어서 구원받는단 말입니까? 그 당시 사람으로는 어려웠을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방법이 뭐냐? 쉽습니다. 그냥 믿으면 됩니다. 아, 이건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그냥 믿자니요. 우리가 이성이 있고 판단이 있는데 어떻게 예수를 그냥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까? 믿으시면 알아요. 내가 알고자 해서 믿으면 믿어지지가 않아요. 하루는 스피노자라고 하는 신앙인이고 철학자에게 프랑스 황제가 찾아왔습니다. 그가 쓴 책에다가 하도 스피노자는 가난하게 살았다. 여기다가 루이 십이 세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한마디만 사인만 해주면 내가 자네 평생 살 걸 내가 책임져 주겠네. 스피노자라는 사람이 씩 웃으면서 황제 폐하, 쓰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가 이 책을 바치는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황제 폐하보다 더 위에 계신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하고 사인을 하지 않았답니다. 스피노자의 아내가 옆에서 그 사인을 하나만 해주면 아 평생 잘 살 텐데. 그때 씩 웃으면서 그랬대요. 믿음으로 보면 황제의 폐하에 우리가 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우리에게 예비해 두셨어. 그게 믿음입니다. 사실 진리라는 것은 짧고 간결합니다. 예수를 믿는 일은 어렵습니다. 기독교 신앙과 그 신학에서 가장 어려운 대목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우리 조직신학이라고 하는 신학을 조리 있게 조직을 만든 것을 조직신학이라는 데서 이것을 기독론이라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칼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한 팔천여 페이지 되는 책을 썼는데 그중에 기독론이 제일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즘 살아계십니다만 독일의 요즘 이 현대신학의 어른이라고 하는 유르겐 몰트만이라는 분이 칠십 세 생일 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직신학자들을 모았습니다. 아홉 사람이 모여서 토의를 했습니다. 그게 제목이 뭔지 압니까? 예수는 누구신가? Who is Jesus? 세계를 움직이는 신학자들이 모여서 묻는 질문이 뭐냐면 Who is Jesus? 누가 예수님이신가? 그랬더니 그 중에 융겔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보다 앞서간 바르트라고 하는 분이 교회 교육이라는 책에서 정말 팔천 페이지 걸쳐서 보통 그 책을 도서관에 가보면 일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팔로 딱 재보면 그분이 쓴 책이 대단한 책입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통하지 않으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 수가 없지요. 그래서 모두 그래. 우리가 돌아가는 것은 어디라고요? 조직의 신학이 쓴 사람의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갔다. 그 말씀이 그냥 허공에 뜬 말이 아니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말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육신이라고 그래요. 말씀이 이루어지셨다. 그래서 저희 스승께서는 윤성범이라고 하는 스승께서는 말씀이 이루어졌다. 말씀은 이룰 성자를 써서 성의 신학이라 그러겠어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뭐냐? 나사렛이신 예수가 살았던 길을 같이 걷고 같이 생각하고 그와 같은 길을 걷고 그와 그가 살아했던 사랑을 함께 살면 내가 길이고 거기에 길을 가는 동안에 예수님이 사는 방법이 길이에요. 방법이라는 것은 길은 방법이거든요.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 진실해지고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의 끝에 가보면 뭐가 있냐면 생명이 있어요. 길과 진리의 생명, 예수의 길을 복음서에 있는 대로 따라가면 거기에 뭐가 있느냐? 나사렛 예수를 따라가 보니까 거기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내가 예수 믿습니다. 제가 믿겠습니다 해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수많은 자기 갈등과 자기의 고민과 좌절과 그 어려움 속에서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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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예수님 어디까지 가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셨어요.
예수께서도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의 병도 고쳐주시고 사람들과 아픔을 함께 나누셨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는 분이셨고 구체적인 가장 여린 사람들을 돌보는 자신의 삶을 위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을 나의 삶처럼 살으신 분이 나사렛 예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도 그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인간성을 믿는 것이지 그리스도의 신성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간성을 그가 사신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했다고 해도 한평생 살아가면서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법은 없습니다. 요즘 뭐 문제가 됐던 시인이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그랬는데 흔들리지 않고 자라는 신앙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흔들리면서 큽니다. 그러나 흔들릴수록 더 잘 견딥니다. 온실 안에, 하우스 안에 있는 야채는 크다가 바람만 옆에 한번 들어도 부러지지만 밖에 있는 꽃들은 그렇게 쉽게 넘어지지 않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 중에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이름도 바꿔줬죠. 반석이라고. 그 예수님이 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고 물었더니 뭐 다른 얘기 다 했습니다. 그러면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주인이시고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어요. 그가 훗날 말입니다. 몇 년도 안 가가지고 빌라도 법정 따라갔다가 가야바 법정 따라가고 따라가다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부인한 그가 참 부끄러운 인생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갈릴리 호수에 만나고 또 용기를 내서 예루살렘 가서 성령 받고 막 복음을 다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어갈 때 마지막 로마에서 순교할 때 또 갈등을 했습니다. 이런 사람도 갈등을 했어요. 사람들이 모두 그럽니다. 베드로 사도님, 당신은 여기를 떠나서 딴 데 가야 당신이 돌아가시면 누가 복음을 전해줍니까? 그렇게 떠나시라고. 난 여기 있을 거야. 떠나십시오. 그래서 소년 하나를 데리고 떠납니다. 불타는 로마를 놔두고 떠나가는데 음성이 들립니다. 베드로야. 그 음성을 듣고 소설가는 그렇게 했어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렇게 물었대요. 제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렇게 묻지 않고 베드로는 주님 당신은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예요. 이만큼 바뀐 거예요. 전에는 내가 살아온 길로 살았는데 지금 나는 남들이 못 이겨서 믿겨서 이제 이것을 탈출해서 내려가는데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주님의 음성은 나는 네가 버리고 가는 로마로 가련다 그렇게 합니다. 결국 베드로는 로마로 다시 들어가서 잡혀서 뭐 전해오는 얘기하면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거꾸로 못 박혀서 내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바로 섰냐 거꾸로 못 박혀서 세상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이 최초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 부활의 감격을 가졌던 사람, 순교의 길을 걸어갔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는 누구시라고요? 그리스도라고. 정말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어, 자기는 지금 죽어가면서도 내 육신의 죽음이 끝이 아니고 내게 영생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가 있기에 나는 이 죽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갔습니다. 이렇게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정말 심사숙고해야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도 갈등하고 흔들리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비틀거리더라도 목적지를 향하여 끝내 끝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의 시작은 이렇다라고 쓰지 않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렇게 시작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작되고 있다는 것은 거기에 기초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님에게 이 기쁜 소식은 시작된다. 거기에 바탕을 두고 있다. 거기에 기초를 두고 있다. 그러니 이 책을 읽고 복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 길을 같이 걸읍시다. 같이 갑시다. 같이 고민합시다. 이렇게 전하는 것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내려오셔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세 가지 사건이 납니다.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 예수님이 위에로 물 위로 올라올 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셨다는 것. 그리고 하늘의 음성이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후 오순절 지난 다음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설교를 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나사렛 예수를 하나님이, 우리 야훼 하나님이 주와 로드, 주님과 그리스도 메시아가 되게 하셨다. 난 이 일의 증인이다. 그리고 외칠 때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얼마 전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했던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사십 일 은혜 받고 체험한 그들이, 숨어서 도망가야 할 그들이 담대하게 예루살렘 성내에 나타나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죽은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사람들이 회개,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이다니. 회개, 회개, 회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나사렛 지점에서, 나사렛 예수의 지점에서 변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올라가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나사렛 예수, 역사적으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 그분이 하나씩 우리가 신적으로 하나 신앙적으로는 그분이 우리를 건져주실 메시아라고 믿는 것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인이라는 자각과 죄 씻음 받기를 원하는 마음 없이는 이 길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걸어 믿고 따라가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고, 성령이 도우시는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도우시는 그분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아, 그냥 쉽게, 아니, 뭐 하나님의 가족 그러는데 여러분 한번 직접 생각해보자. 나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다. 그리고 옆에 분이 우리 권사님, 장로님 다 옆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아들의 딸로 대해야죠. 그러니까 소중하죠. 세상에 소중한 사람으로 대해야 되죠. 그러니까 말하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연세 차이도 없이 전부 다 형제고 자매로 대접한다면 우리는 달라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아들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면 내 삶이 바꿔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세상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면 내 생활이 안 바꿔지는 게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을 알면 당연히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혁명은 이 예수, 나사렛 예수를 그와 함께 만나고 그와 함께 길을 갈 때 우리는 삶의 혁명이 이루어집니다. 베드로가 모른다고 비운다 하고 또 은혜 받고 또 열심히 전도도 하지만 끝내 또 죽음의 자리는 도망도 가지만, 그러나 그가 다시 어느 자리? 예수의 자리, 나사렛 예수의 자리로 갈 때 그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셨습니다. 갈릴리 나자렛에서, 수원종로교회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안으로 품 안에 들어가는 것. 그래서 바울 사도는 편지를 쓰면서도 주 안에서 살아라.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살아라 하느니, 그것을 기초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서부터 그가 가르치는 삶의 지시대로 살아라. 그것이 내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야 할 도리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너의 생명의 근원자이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느냐? 너 자신을 구원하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느냐?
복음의 시작이 참 기쁜 소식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느냐. 내 인생의 주도자, 나를 이끌어가는 내 인생의 주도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는 거예요. 내 인생의 토대가 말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서 시작되고 있는가? 내 인생의 본질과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인가? 나사렛 예수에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로 바뀌어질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모든 묶음에서 자유케 하리라 하셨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여러분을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영생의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